플레이 시간 좀 내줘.
어, 됐어. 시작.
근데 애기 거기 있다가 공 맞으면
아니, 가면 내가 막을게.
그래, 너, 야,
나가면 울까봐.
저걸로 하는 게 낫지 않아, 저거?
으짜. 여기서 구경할까 우리?
공 바꾼대.
Nice, nice.
어, 아빠 저기 있네. 여기서 보자 같이. 아빠 저기 있네. 봐봐, 아빠 하는 거 봐봐. 아빠 잘하지, 유민아. 아빠 화이팅.
Nice!
아빠 어딨어? 유민아.
와.
유민이 안 추워? 안 추워? 배 안 고파? 유민이 몇 살? 3살. 응, 3살. 몇 시니 지금? 피트 갔어? 갔네? 삼촌이랑 공 갖고 놀까? 어. 뽕! 삼촌한테 줘봐. 뻥! 유민이 뻥! 우와, 잘한다. 한 번 더. 우와! 한 번 더. 우와, 잘한다. 아빠도 잘하지, 유민아. 봐봐. 아빠 어딨어? 오, 아빠 보고 있지? 아빠 잘하지? 그건 뭐야? 그건 공이야? 공, 축구공. 축구공. 삼촌한테 줘봐.
Nice, nice!
뻥! 뻥 차지? 삼촌들이 뻥 하네. 축구공.
아, 미안, 미안, 미안.
잘하지. 어? 아빠 어딨어? 어, 아빠 열심히 뛰고 있네. 아빠 화이팅 해봐. 화이팅. 아빠 화이팅. 우와. 이거 봐봐. 우, 공이 돌아가네. 우, 공이 돌아가네. 오. 오.
삼촌도 뻥 차지, 유민아. 축구 잘하지?
아빠 어딨어? 아빠 저기 있네. 아빠 여기 있네. 아빠 화이팅 해봐, 유민아. 화이팅 했지 지금. 아빠 화이팅 해봐. 삼촌 안녕하세요 해봐.
이름이 뭐라 그랬지?
유민이.
아, 유민이.
유민아 삼촌 안녕하세요 해봐.
유민아 안녕. 유민이 말할 줄 알아?
아빠야.
어머! 목소리 겁나 귀엽네.
안녕.
나이스! 아!
유민아 봐봐. 유민아 공 봐봐.
이름이 유민이야?
아빠.
아빠 멋있지?
아빠 옷 벗었어.
아빠 옷 벗었어.
아빠 옷 벗었어.
아빠가 화났다는 뜻이야.
<laughs> 아, 화난 거 아니야.
이쪽으로 볼까? 여기서 볼까? 아빠 저기 있네. 이거 누구 옷이야?
붙어, 붙어.
아빠 옷이지. 아빠가 옷을 벗었다는 건 제대로 하겠다는 뜻이야. 어?
아, 완전.
에이씨, 질 게임이 아니야.
아, 귀종이 눈 부었네?
봐봐.
말 보였어.
그러네? 눈에 정통으로 맞았니?
눈을 정통으로 맞았어, 그냥.
헐, 쌍꺼풀 생겼어.
지금 눈이 안 떠도 잘 안 보여요.
큰일 날 뻔했다, 야. 어우, 씨.
줘, 줘, 줘. 나이스.
앞으로 거기서 안 맞을게, 내가. <laughs> 눈 겁나. 나 안경 썼을 때 그렇게 많이 맞아가지고 눈 몇 번 찢어졌거든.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렌즈 끼는 거야, 이제. 안경 박살나고, 안경 여기가 진짜 이 안경 코에 거는 데가
가라, 가라, 가라.
세잖아요.
눈 되게 씩씩하고. 아빠 잘하지, 유민아. 유민이 안 추워? 어. 삼촌이랑 공 갖고 놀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지. 거긴 지지. 공이네. 뻥. 뻥. 삼촌이 안아줄까? 위에서 볼래?
붙어라, 붙어, 붙어.
하나, 둘, 셋. 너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근데. 우리 아들은 되게 촌스럽게 생겼는데. <laughs> 맞지?
아, 왜 귀여운데 왜?
수아는 진짜 촌스럽게 생겼는데.
수아도 본 지 오래됐어, 너무.
유민이 얼굴에 두 배야. 얼굴도 되게 커. 뭐야?
아, 뭐야?
네모. 네모.
가운데, 가운데 돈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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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야, 왜 다 열어?
붙어, 붙어, 붙어.
아니 진행 방향이 예상.
제발, 제발. 아.
야. 명철 받아야지 가운데서. 네, 명철. 명철 봐. 어떻게 넣었어?
아.
누가 넣었어요?
어, 뭐야? 명철이, 명철이, 명철이.
에?
명철이.
어, nice nice.
나이스. 왔다. 땡겨, 땡겨.
해보.
아빠 화이팅.
5분.
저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우와, 잘해. 지금 동점이죠?
어.
아, 까비.
나이스!
아빠 힘내세요.
유민이 있잖아요.
정서에 안 좋아요.
저쪽에 줘.
아니야, 삼촌한테 또.
어, 뭐야?
삼촌한테. 여기 걸어봐. 여기 걸어봐. 이거 되게 좋아한다. 거는 거.
오른쪽.
오잉?
이야.
나이스, 나이스!
저기 떨어졌네.
조, 나이! 야!
와,
오잉?
야, 역시 기아의 결정력 있어. 어?
다행이다.
오잉? 아빠 옷이? 아빠 옷이야!
2점 차예요?
어, 2점 차.
말도 안 돼.
오잉? 또 뭐야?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유민이 고릴라 알아? 혹시 고릴라? 여기 고릴라 있네?
고릴라 알아? 고릴라 어떻게 알아?
고릴라. 릴라 삼촌 해봐. 릴라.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릴라. 응? 유민 여기 떨어졌어, 여기. 나중에 아들이랑도 같이 만나서 놀자. 너랑 친구야. 어, 친구.
말 잘하네.
유민이 친구 많지?
일로 와봐. 몇 살이야?
유민이 몇 월생이야? 3월생인가?
어, 일어나, 일어나. 어이, 그치. 어휴. 아유, 잘한다.
3월생이면은 두 돌 다 돼가네.
어.
23개월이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야! 뭐 이렇게 귀엽게 입었어? 근데. 어이구, 잘했다.
오이 또 걸렸네. 아잉. <laughs> 유민아 여기 있어. 삼촌이 꺼내줄게.
Nice, nice, nice 수비.
슈. 아이 시원해. 어. 어디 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이고. 1분, 1분.
어우, 코는 뛰어야겠다.
아, 까, 까, 까. 야, 30초 좀 더 뛰자. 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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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반대 줘라, 반대. 막공이다, 막공, 막공. 지금 막공.